여러분 혹시 아까시나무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우리가 흔히 부르는 아카시아 사실은 아까시나무입니다. 아까시나무는 북아메리카가 원산지인 낙엽 활엽 교목입니다. 1877년 일본을 거쳐 한국에 들어왔죠. 생명력도 강해서 한번 심으면 제거하기가 어려워요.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아까시나무는 빠른 성장 속도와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특성 덕분에 전국적으로 널리 식재되었습니다. 특히 황폐해진 산림을 복구하고 땔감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많이 심어졌죠. 5월이면 향기 진한 흰꽃이 핍니다. 꿀이 풍부해 벌들이 정말 좋아해요. 아까시 꿀엔 아미노산도 풍부하답니다. 꽃에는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어서 한방에서는 출혈을 멈추는 약재로 사용돼요. 하지만 주의하세요. 나무 껍질엔 독이 있고 잎이나 순을 먹으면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어요. 꽃은 하루 610g 정도 섭취하면 안전해요. 자연의 선물 알고 즐기면 더 좋겠죠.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아까시나무, 이제는 조금 더 깊이 이해하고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자연 이야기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